15번 보겠습니다. 일단 첫째 항이 양수고요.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입니다. 그 다음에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하자. 일단 31인 항이 있고요. 그 다음에 k 플러스 10이 640이다. 자연수 k에 대해서 ak의 값을 구하세요. 일단 공차가 2죠. 첫째 항이 양수라고 했는데 어쨌든 자연수가 더해져서 31이 나와야 되니까 일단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게 첫 번째 항 A1은 홀수가 돼야겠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다음 두 번째 SK가 있고요. 이렇게 봅시다. 지금 시그마 K는 1부터 K 플러스 10까지의 AK 얘가 640인데 얘를 보면 n이라고 쓸까? N, N 1부터 K까지 AN에다가 플러스 시그마 n은 K 플러스 1부터 K 플러스 10까지 AN 얘가 현재 640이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놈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A의 K 플러스 1은 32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A의 K 플러스 10은 A의 K 플러스 1에다가 두 배만큼 여기 9, 18을 더해준 게 되겠죠. 그래서 18이니까 48인가? 18 다 50이죠, 50. 그래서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게 시그마 n은 k 플러스 1부터 k 플러스 10까지 a의 n, 이 값은 두 배에 일단 항의 개수가 10개죠. 첫 항이 30이고 끝 항이 50이네요. 그래서 계산을 해주게 되면 820을 2로 나누는 거니까 410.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이 SN이고요. 여기가 410이죠. 그 값이 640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므로 SN은 230. 230이 없네. 왜지? K 플러스 1부터 K 플러스 10까지 640이다. 820을 2로 나누면 410, 230. 맞는 것 같은데 공차가 2니까 33이구나. 33이고요. 33에서 18을 더하면 51이죠. 33, 51. 그러면 840을 2로 나누니까 420이네요.
420, 640, 220. 그러면 5번, 15번에 5번이 맞죠. 일단 쓰인 개념이 뭐라고 해야 되나? 등차 수열의 일반화. 얘를 시그마의 정의라고 해야 되나? 시그마 정의, 성질, 그 다음에 등차 수열의 합, 이 정도로 쓸 수 있겠죠. 넘어가겠습니다.